네, 숀의 Way Back Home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를 쉬운 코드로 조정해서 어, C 코드로 했고요. 여기 나오는 코드는 A 마이너, E 마이너 세븐, G 세븐, C, A 마이너, D 마이너 세븐, G 세븐, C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합니다. 아, 그리고 멜로디 부분에서는요. 도, 도, 라, 솔, 도, 미, 레, 레, 도, 미, 도, 시, 도, 도, 라, 솔, 도, 미, 레, 레, 도, 도, 라, 시, 도, 도, 미, 라, 솔, 레, 레, 솔, 미, 도, 시, 도, 도, 라, 솔, 도, 미, 레, 레, 도, 도. 자, 이렇게 해서 멜로디를 연습하시면 또 아무래도 그 중간 부분에서 좀 지겹지 않게끔 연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절만 제가 이렇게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스트로크를 하시는데 스트로크는 처음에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자, 좀 빠르죠? 할 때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빠르게 연습하실 때 만약에 멈춘 시 두 박자씩, 자, 비트는 쪼개서 하면 되는 거니까 연습하실 때 너무 힘들지 않게 한 박자씩 쪼개서 연습하시고요. 조금 디테일해진다 하면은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자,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자를 비트를 쪼개는 거는 계속 이제 박자를 하시면 되는 거니까 연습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피치 조정하는 어플이 있어요. 피치 조정하는 어플은 어, 그 플레이스토어에서 까시면은 어, 되고요. 어, 플러스 이 키를 두 키를 또 올려서 up을 시켜가지고 어, 하시면 아마 쉬운 코드로 연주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기다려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결국엔 여기가 그녀의 이제
A 마이너, D 마이너, C, A 마이너, D 마이너, G 세븐, C, 반복.
그대로 있는 걸. 수없이 남은 길 위에서 난 너를 발견하고
A 마이너, D 마이너, C, A 마이너, D 마이너, G 세븐, C, 반복.
조용히 잠든.